안녕하십니까. 이월 구일 수요일 출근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오 분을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한 십오 분쯤 아니죠. 그렇죠. 십오 분쯤 대략 뭐 그 정도 일찍 나온 것 같아요. 조금 일찍 나왔죠. 아주 봄날이네요. 오늘은 제가 고속도로로 가지 않고 이전에 다니던 길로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이전에는 일로 많이 다녔는데요. 여기가 스쿨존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예 안 가게 되더라고요. 이 아파트들이 막 지어지면서 스쿨존이 막 생겨나가지고요. 아, 맨날 고속도로만 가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이쪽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저는 여지 그 저 뭐야 그 동계올림픽 그 경기하는 거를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근데 요번엔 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뭐가 뭐 어떤 어떤 건지 어떻게 하는 건지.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쇼트트랙에서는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다고 봐요. 그 경기 자체가 격렬하고 그 다음에 그 좁은 공간에 사람들이 따닥따닥 붙어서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는데, 뭐 어저께는 또 뭐 스키 점프에서 뭐 복장 규정 위반으로 해가지고 대거 또 뭐 상위권 메달권에 든 선수들이 또 탈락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 이거 뭐 참. 그래서 요번에 오늘 뭐, 뭐 한다 그러는데 한번 봐봐야 되겠어요. 어떤 건지. 그리고 완전히 보니까 또 이제 이게 메달 전쟁이 아니라 한국하고 중국하고 전쟁이 붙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아, 나 참. 뭐 연예인들까지 막 가세해가지고 연예인들이 참전을 해야 재밌죠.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또 해가지고 이쪽 연예인 저 계정에 와가지고 막, 어? 디엠으로 다 막 그냥 날리고 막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질문 또 한국 사람이 아니죠. 야, 오늘 한번 봐봐야 되겠어요. 원래 예전 처음에 쇼트트랙이 생겼을 때는 이런 문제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 몸싸움도 이제 조금 어느 정도 허용을 하고 재미를 위해서, 그죠? 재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그래야 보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격렬해야 되니까. 그래서 쇼트트랙이 좀 변질된 것 같은데 그게 참 애매합니다. 쇼트트랙이라는 게. 규정도 까다롭고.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이 경기랑은 규칙이 정확하잖아요. 그죠? 그 규칙이 애매한 게임들이 좀 몇 개 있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구 같은 거. 야구 같은 거는 심판이 스트라이크 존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건 불공정하다고 그래가지고 유럽 사람들이 야구를 안 하잖아요. 그죠? 잘. 그래서 뭐 미국에서도 뭐 이거 저거 뭐 이 뭐냐 그 스트라이크 존을 기계적으로 좀 딱 만들어 가지고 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자외선을 이게 뭐 쏘든가 높이 넓이를 그래가지고 그 안에 걸쳐 볼이 인식이 되면은 자동으로 판정을 하자. 그러면 또 재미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laughs> 이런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그, 그 심판 판정을 경기의 일부분이라고 보고 그 하는 게임이죠. 그런 의미에서 쇼트트랙도 그런 범주에 들어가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그런 문제들이 뭐 평창이나 아니면 다른 뭐 나라에서 하는 동계 올림픽에서 벌어졌다 그러면 또, 어? 그런 문제가 또 생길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laughs> 유일한 방법은 <laughs> 문제가 안 생기게 하려고 그러면은 동계올림픽에서 쇼트트랙이라는 걸 아예 빼야 된다. <laughs> 이렇게 봅니다. 아니면 쇼트트랙도 몸싸움 없이 무미건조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두 사람씩 나와가지고 기록 대결로 저쪽 상대편에서 마주보면서 시, 저 시작해가지고 기록 싸움으로 기록을 가지고 하면은 제일 문제가 없죠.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기록을 가지고 게임 저 승자를 가리지 않는 유일한 종목이 쇼트트랙 아닙니까? 다 기록 경기인데 보면은 다 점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쇼트트랙은 기록하고 관계없이 먼저 들어오는 놈이 일 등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그건 어느 나라에서 하든가 문제가 상당히 생길 수 있는 종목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할 수 없다고 받아들여야죠. 뭐 어차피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인데 아무리 뭐, 어? 우리가 아예 뭐, 뭐 어디에요? 그, 저 중재위원회, 스포츠 중재위원회 제소를 하든 뭘 하든 바뀌지, 바뀔 수가 없어요. 미국 프로야구도 그렇잖아요. 스트라이크 볼 판정에 대해서 심판, 심판 판정에 대해서 감독이 나와서 뭐라고 하면은 바로 퇴장시켜버리잖아요. <laughs> 자국 게임, 자국 리그인데도. <laughs> 그러니까 심판의 판정도 경기의 일부분이다. 이렇게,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아마 제 생각에는 마음 편하게 다음 경기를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당하고만 있을 수 있냐? 그럴 수밖에 없어요. <laughs> 방법이 없잖아요, 할 수 있는 게. <laughs> 어저께 저녁 때도 말씀드렸지만 똥개도 자기네 집 안방에서는, 자기네 집 나와바리에서는 삼십 점 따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응? 조폭들도 남의 나와바리 안 가잖아요. <laughs> 그래서 더럽고 치사해서.
우리가 지금 쟤네들 나와바리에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laughs> 그러면 삼십 점 까먹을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죽을 각오로. <laughs> 그래서 입사시험 이런 것도 그렇잖아요. 공무원 저 시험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오 점, 영 점, 영 점 일 점, 일 점 그것 때문에 떨어지고 붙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군대 옛날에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한테 그 가산점을 삼 점인가 줬잖아요.
약 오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럼 삼 점이 굉장히 큰 거거든요. 아, 영 점 몇 점으로 당락이 갈리는데 삼 점을 줘버리면은 그냥 붙-, 붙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난리를 쳐가지고 군 가산점을 없애버린 거 아닙니까?
약 삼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너무 흥분할 거 없이 그냥 무사히 다치지 않고, 뭐 메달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렇잖아요. 항상 얘기하는 게, 아, 올림픽은 참가하는 데 의의가 있다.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오시면 됩니다. 금메달 꼭 안 따도 돼요. 그거. 그냥 거기다 줘버리고 오세요. 그러면 진짜 막말로 뭐 요즘 그런 보니까 그런 말도 있어요. 중국 다 줘라. <laughs> 어차피 그거 저 <laughs> 쇠에다 저거 몇 개 올린 건데 그건 뭐 순금도 아니고. 단지 이제 그 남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군 문제가 걸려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병역 면제 프로그램 같은 것도 손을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스포츠 같은 경우에도 너무 엘리트 스포츠로 스포츠인만 육성할 게 아니라 그냥 공부도 잘하고 그러다 보면은 운동 잘하는 뭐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아마추어로 그냥 해가지고 국가대표 선발해서 그냥 가는 거죠. 취미로 하는 사람들도 국가대표가 될 수 있는 거고, 아, 그냥 운동만 하기 태-, 태어난 그 기계처럼, 어? 학교도 안 가고 공부도 안 하고 하루 종일 운동만 하다가 나중에 프로 선수 못 되고 그러면 그 체육 선수들이 다 뭐합니까? 엄한 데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도를 한번 손을 볼 때가 됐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할 수 없어요. 중국 놈들이 하는 그 행태는 좀 치사하죠. 원래 그놈들이 그런 놈들이에요. 치사한 놈들. 그러니까 그런 놈들은 상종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빨갱이들은 몽둥이로 패야 됩니다. 그게 정답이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저거 그 조선족 그 중국 개장사들 다 내보내야 됩니다. 대림동 이런 데 가보세요. 완전히 그거 중국이지 거기 한국입니까 거기가. 아이, 이 더러운 놈들 다 내쫓아 버려가지고 얼씬도 못하게 해요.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거기 와서 한국물 빨아먹던 놈들이 중국 가서 그 더러운 데 가서 살라 그러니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날치겠죠. 어? 막 공안들하고 들러붙고 그냥. 그러다 보면 슬슬 이제 거기서 이제 저희가 생기는 거죠. 봉기가. 그리고 아이 우리 동북 삼성도 독립을 해야 되겠다 이놈들아 니네들한테. 그래서 한판 붙으면 또 신장 위구르처럼 또 그렇게 그런 사태가 또 벌어지는 거죠. 그럼 또 북한 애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아, 동북 삼성 우리 동포들을 도, 저, 보호해야 되겠다. 걔네들도 그 최고인민위원회에서 그 외국 동포법 뭐 만들었대요. 그럼 조선족이 자기네 동포 아니에요? 엄밀하게? 엄밀하게 보면은 북한 동포죠. 조선족은. 우리 동포가 아니라. 그러면 북한에서 지원할 거란 말이에요. 막. 아, 무기 같은 것도 막 집어넣어주고 붙으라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여기 있는 조선족들을 일단 밀어내고, 그 다음에 서해 앞바다에서 저거 막 들어온 놈들은 무자비하게 그냥 저거 대경에서 물대포 가가지고 올라가지고 승선해서 뭐 조사할 필요 없죠. 온 놈들 무조건 저 실제 총을 쏴가지고 박살을 내버려야 돼요. 그래야 얼씬을 못하지. 그리고 중국 놈들, 아이, 붙으려면 붙어보자, 야. 어, 그래, 전쟁을 해보자. 니네, 니네가 죽나, 우리가 죽나. 절대 못합니다, 걔들은. 이쪽에 붙었다 그러면 저쪽에, 인도 쪽에서 또 난리가 나는데?
신장 위구르도 난리가 날 거고, 또 몽고에서도 난리가 날 거고, 티베트에서도 난리가 날 거고, 뭐 이런데 걔들이 뭘 하겠어요. 할 수 있는 거 없습니다. 나쁜 놈들이에요. 빨갱이들은 그래서 물리쳐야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멸공이 필요한 거예요. 그 아무튼 오늘은 좀 뭐 쇼트트랙이 어떠, 어떻게 됐나 한번 참 봐야겠어요. 저도. 뭐 진짜 얼마나 문제가 있는 건지. 근데 문제가 있긴 있나 봐요. 근데 워낙 그 쇼트트랙이 격렬하잖아요. 그리고 심석희 같은 아이는 고의적으로 또 한국에도 밀고 그랬잖아요. 아이, 그런 거 보면 얼마나 지저분한 경기가, 지저분한 경기예요, 쇼트트랙이. 그래서 문제의 소지가 있는 종목은 올림픽에서 빼야 됩니다. 쇼트트랙, 그 다음에 이 저거 하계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 이런 데도 야구 같은 거 남들 안 하는데, 안 하는데 하는 종목에서 금메달 따면 뭐 할 거예요, 저, 아이고. 한 데가 대만, 한국, 일본밖에 더 있어요. 아시아에서. 아시안게임 말고 올림픽에서는 야구를 안 하잖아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안 하자고 빼버려, 빼버리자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안 할, 안 할 거예요, 아마. 하는 나라가 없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빼버려야죠. 아니면은 신체 접촉 없이 그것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기록 경기를 하든가, 두 사람씩 나와가지고 양쪽에서 천 미터 하면 천 미터 달려가지고 누구 기록이 빠른가. 그래서 기록이 제일, 어? 빠른 놈을 일 등으로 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게 타당하다고 봐요. 그건 너무 빙상, 저거, 세계 빙상연맹에서 큰 흥행을 가지고 그래도 제일 박진감 있고 재밌잖아요. 그런 몸싸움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그 쇼트트랙이 입장권 가격도 비싸고 그럴 거예요, 아마. 그리고 단기간 내에 이게 탁 레이스가 끝나버리고. <clears throat> 예, 오늘 한번 좀 계속 안 봤는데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어떤가. <laughs> 오늘도 수고하십시오.